2022년 4월 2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언 161번째 꼭지는 마태복음 10장 21절입니다. 먼저 말씀을 읽어보십니다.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신념보다 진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십니다. 요즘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의 전쟁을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양쪽 다 진실이 무엇인가를 찾지 않고 신념을 따라서 수많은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만듭니다. 여러분, 그 나치즘이나 파시즘의 정체가 무엇입니까? 신념입니다. 민족이 중요하다는 신념, 민족이 가장 중요하다는 신념, 이것이 비극을 만듭니다. 우리나라에서 그 모든 가치보다 민족이 우선이라고 말하면서 대통령 취임을 한 사람은 김영삼 전 대통령이죠. 그 취임 연설문을 쓴 사람은 한완상 씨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죠. 이 민족이 우선이라는 게 이게 아주 아주 아름답고 매혹적이면서 동시에 인간을 비극으로 몰아갈 수 있는 일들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민족이 아니라 진실입니다. 진실. 예수님께서는 민족이 너희들을 구원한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념이 너희들을 구원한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진실이 너희를 자유케 한다. 무엇으로부터요? 죄로부터 너희를 자유케 한다. 그 모든 인간을 얽어매고 있는 거짓 신념으로부터 너희를 자유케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으면 내가 신처럼 지혜로워진다고 착각하게 만드는 착각, 그것이 바로 신념이죠. 그것이 바로 신념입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신념으로 생각하고 살고 있습니까?
거기서 벗어나는 유일한 길은 무엇이 진실인지 그것을 찾는 것입니다. 과연 내 신념이 진실에 기반하고 있는지, 저걸 먹으면은 내가 하나님처럼 지혜로워진다는 착각이라는 신념을 붙들고 있는 건지 그것을 언제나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안 그러면 여러분들은 거짓의 아비인 마귀의 노예로 살다가 그냥 생을 끝마칩니다. 수많은 사람이 그렇습니다. 일본 사람, 중국인들, 한국인들이라고 예외가 아닐 겁니다. 여러분, 신념보다는 진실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이 신념을 붙들었죠. 민족이라는 신념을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사다에서 서로가 서로를 죽이고 가족을 죽이고 그렇게 피비린내 나는 자살로, 집단 자살로 마감을 했죠. 그것을 붙들고 있는 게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참 인간은 어리석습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이 젤렌스키를 영웅시하는데요. 저는 젤렌스키는 많은 국민을 죽음에 내몰았다는 것을 동시에 생각해야만 합니다. 저 일로 인해서 인류는 큰 재앙을 맞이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미국은 군사적으로 우크라이나를 돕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독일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쉽게 쉽게 정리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군사 행동을 했는데 유럽과 미국이 군대는 안 들여보내는데 무기는 펑펑 대주고 있죠. 심지어 우크라이나는 무슨 연고인지는 모르지만 한국 정부에게 최신 무기를 내놓으라고 큰소리 펑펑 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 죽는데 왜 무기를 대줍니까? 그거는 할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무슨 러시아에서 무슨 미사일 맞을 일이 있습니까? 정신 바짝 차려야죠. 여러분, 진실보다 신념을 추구하면 형제를 죽이게 되고 자식을 죽이게 되고 부모를 죽음에 내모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다. 신념보다는 진실 존중입니다. 진실을 찾아야만 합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진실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실을 찾기 위하여 노력하며 연구하는 끝까지 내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